반갑습니다. 요즘입니다. 이번 시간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. 파피플레이타임을 올려보도록 올리는데 바로 버그를 올릴 겁니다. 바로 버그. 자, 첫 번째 버그는요. 빨간색 그래픽을 얻으려면 일단은 버터를 끼고 여기로 나가잖아요. 일단 모바일이어서 피씨랑 다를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일단 빨간색하고 파란색 다 얻어놨고요. 챕터 이 모바일이 안 나와서 챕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챕터 이가 나오면 바로 영상 올릴 거예요. 자, 일단 버그는 뭐냐면 썸네일에서 본 것과 같이 빨간 그래픽을 원래 여기를 잡아야 되지만 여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 옆에를 잡아주시면 이렇게 돼서 벽에 그래픽이 달라붙은 것처럼 됩니다. 원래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잡혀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여기가 잡히기 때문에 이게 쭉 가면서 이게 안 들어갑니다. 원래 여기가 요 흰색하고 여기가 제 생각엔 이게 통과해서 안 보여야 되는 게 정상. 뭐지 이건? <laughs> 이건 뭐지? 캡처할게요. 이건 뭐지? 응? 뭐지 이거는? 이런 버그도 있네요. 뭐 또 이런 버그가 있는데. 어, 뭐야? 어, 됐다. 이런 버그 쓰고 나면 그 그래픽이 안 당겨져요. 안 발사돼요. 이런 버그 쓰고 나면 그 버그를 쓴 그래픽은 어, 안, 그 발사가 잘 안 되는, 어떨 땐 발사가 되는데 거의 대부분이 발사가 안 됩니다. 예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이 버그 하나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어, 좀 더 재밌는 버그, 벽뚫기 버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, 파피플레이타임 버그 시리즈 첫 번째였습니다.